우리 학교에는 오래된 라디오 하나가 있어. 매일 쓰지도 않고 교실에만 있는 라디오. 근데 어느 날 친구가 음악이나 듣자고 라디오를 틀었어. 근데 친구와 나는 놀라서 전원 버튼을 눌렀거든? 근데 비명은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소리가 들렸어. 그때 선생님이 들어오시고 라디오의 소리는 끊어졌어. 놀란 나랑 친구는 선생님에게 라디오가 이상하다고 했어. 선생님, 라디오가 이상해요. 막 이상한 비명 소리가 라디오에서 들려요.
네, 진짜 이상해요. 선생님, 진짜예요.
그런데 그런 우리를 이상하게 쳐다보시던 선생님.
너희들 무슨 소리야? 이 라디오는 코드가 안 꼽혀 있는데.
그럼 우리가 들었던 그 소리는 뭐지? 근데 그거 알아? 지금 라디오에 다시 전원이 들어왔어.